이거 찍은 거 한번 봐볼까?
헉, 우리 사진 많이 찍었다.
음.
아, 아.
어, 이거 좀 잘 나왔는데 뒤에 사람이 있더라고.
수민이 손 왜 하필.
이거 한번 이 사람 한번 지워볼게. 음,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그리면 돼. <laughs> 손이야.
손가락이 같이 잘리는 거 아니야?
음. 어?
어?
됐다. 그래서 이거 지우개.
헐.
그래서 생성 하면은 우리밖에 없는 느낌으로. 그래서 이거 저장하면은 여기에 뭔가 추가를 할 수가 있어.
응.
어, 뭐 해볼까? 어, 모자를 씌워볼까?
모자 씌워볼까? 모르긴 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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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데? 아까보다는 그래도 모자스러운데?
<laughs>
이거 살리면 진짜 인정이다.
그니까. 과연.
훌륭한 작품은 다시 태어나는 중.
오!
어?
<laughs> 대박!
우리 한 명씩 다 씌워볼까?
대박이다! 오!
볼까?
완전 자연스럽다.